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꿀매물 소개하는 꿀벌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2억대 아파텔이에요. 보시다시피 12층의 멋진 나홀로 아파트고요. 의정부에서 찾아볼 수 없는 무입주예요. 집 보러 가시죠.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2억대 럭셔리 아파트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전실부터 그냥 다 포세린 타일로 그냥.
전실 아주 다 타일이라서 청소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네. 네.
신발장 앞쪽에는 미러 부착해놔서 나가시기 전에 체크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오, 전체 거울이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화이트 컬러라 굉장히 깔끔해요. 실내로 들어오시면 주방 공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주방은 기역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컬러를 다르게 했어요. 그래서 포인트를 줬어요.
오.
여기가 좀 진하잖아요.
네.
오늘 집 바닥이 조금 진한 컬러라 맞춰서 일부러 한 거예요.
오. 뭔가 좀 고급스럽긴 한데.
<laughs> 좀 어색하죠?
<laughs> 네, 어색해.
<laughs> 근데 실제로 와서 보면 고급지다, 고급지다.
예뻐요. 예, 예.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갑니다.
네.
오늘 집은요, 신혼부부분들 살기도 좋고요, 소인 가족도 살기 좋을 것 같아요. 3구 인덕션도 되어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나 있어요.
여기 지금 4인용 식탁 놓고도 공간 좀 많이 남네요.
식탁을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이따가 보실 저쪽 자리에 놓으셔도 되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아.
<laughs> 근데 식탁 자리 들어간다. 안쪽에는 우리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다용도실이 위치되어 있어요.
여기서 봐도 크다.
커. 근데 조금 짐이 좀 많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 아, 짐 좀 다 치워놓으라니까.
<laughs> 죄송해요.
<laughs>
<laughs> 폭이 괜찮아가지고 세탁기 건조기 올리기도 좋고요.
네.
그리고 단차 줬어요. 위에는 건조대까지 설치해놨어요.
여기 진짜 크다. 통베란다 같다.
선반도 돼 있고. 다용도실 나오시면 이쪽에 있는 3번방 보여드릴 텐데요. 2800에 2800!
와, 이게 3번 방 맞아요?
3번방 맞아요. 제가 재봤어요.
오, 2800, 2800이면 2번 방 사이즈인데, 큰 2번 방.
그쵸. 사이즈 괜찮고 이쪽에 장 놓으시면 되고 침대 이쪽에 놓으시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6층이잖아요.
네. 네네.
앞뒤로 다 뻥뻥 뚫렸어요. 오늘 집은.
아, 6층인데도.
네.
12층까지 있죠.
12층까지 있어요.
여기, 저 무슨 산 물어보지 말라고 그랬지.
상금지, 상금지, <laughs> 상금지.
<laughs>
이렇게 해서 3번 방도 보셨고 이번엔 광활한 거실 보여드릴게요.
아, 거실에, 아, DP가, 아, 이거 식탁을 두 개나 이렇게 DP를 해놓는 게 어딨냐.
뭐 내가 안 했으니까.
<laughs> 좁아 보이게.
<laughs> 내가 안 했으니까.
<laughs> 예.
바닥 전체적으로 아까 보셨죠? 스톤마루 고급스러운 컬러고 천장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해놨어요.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도 전망이 빵!
여기서 보이는 거, 지금 저기 엄청 크게 공사 중이잖아요.
네.
저게 지금 뭐예요?
여기 보시면 나리백시티라고 의정부 개발 사업에 있어요.
네. 아.
테마파크뿐만 아니라 문화공간, 호텔까지 멀티 공간으로 되어 있고 금호동에 지금 아파트 대단지 많이 들어오거든요.
오. 네.
오른쪽에 보시면 저쪽에도 푸르지오 공사 중이고요. 또 근처도 많이 짓고 있어요.
아. 성모병원 있네?
성모병원도 있고 을지병원도 있어요. 왜?
병세권이네, 병세권.
아우, 좋습니다. 이 동네.
역세권의 병세권.
역세권의 병세권.
예.
<laughs> 소파 자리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쪽 길이가 벽체가 4300 나와요.
아, 이게 식탁 자리까지 나올 정도면.
남아 돌아서 그냥 해놨어요, DP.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여기 식탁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예.
거실 폭은 3700 나옵니다.
아, 넓다.
넓죠? 요 큰 소파 갖다 놔도 여유 있으니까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이제는 공용욕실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네.
욕실은 또 깔끔해요. <laughs> 오늘 컬러 모던한 블랙 같은 느낌이잖아요.
오,
이 컬러가 맞춰서 했고요.
그러게요.
조명 거울 함께 해놨고 샤워기 함께 준비해놨어요.
여기도, 네.
비데는 넣어드리는 거예요.
아, 비데 있네.
네, 비데 넣어드립니다. 욕실도 보셨고 2번 방 자녀방으로 쓰시기 딱이거든요. 따라가 보세요.
아, 3번 방보다 크면은,
크죠? 3000에 2900.
와, 이게 2번, 와, 3번 방도 컸는데, 2번 방도 살짝 안방보다 살짝 작은 거네.
살짝 작아요. 근데 이 정도 방 사이즈면 정말 자녀방 쓰시기도 좋아요.
야. 아, 의정부에 오랜만에 2억대로 진짜 양심적인 현장 나왔다.
<laughs> 양심적인 2억 중후반의 현장. 2번 방 딱 나오자마자 이렇게 액자 걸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 그쵸.
조명도 해놨잖아. 예쁜 사진 걸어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는 안방 보러 갈까요?
네.
3,500에 3,600. <laughs>
이야, 12자씩 나오네요, 거의.
여기 놓으시면 12자 장롱 들어가고 침대는 이 공간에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와, 지금 침대 밑으로 공간 남아서 저 의자, 비싼 의자.
그쵸? 편한 의자 갖다 놨고 중간에 화장대까지 들어가는 사이즈 나와요.
오. 아, 여기도 view가 좋다.
오늘 6층인데도 view가 이렇게 좋다니까요.
그러니까요.
고층 가면 더 좋아.
네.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고 부부욕실도 빼놓으면 안 되잖아요.
네.
이쪽에 있어요.
아.
부부욕실 공간 활용을 좀 잘하신 것 같아요.
오.
<laughs> 안쪽에 비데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어요. 수건장도 있고 전체적으로 수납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젠다이 준비해놨어요.
야, 2억대인데 부부욕실도 커.
괜찮죠?
네. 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모든 공간 다 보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대표님?
여기 진짜 오랜만에 2억대 알찬. 이게 지금 한 4년 전 가격이야, 사실. 그죠?
<laughs> 구조도 좋고 자재도 좋고 위치도 괜찮아요.
아, 그쵸. 지하철역 얼마나 걸리죠?
의정부 효자역 도보 8분 거리로 가실 수 있고요.
네. 아, 그 도보 5분이라고 하라니까.
솔직히 이거 다 알아, 사람들이. <laughs> 사람들이 다 알아요.
<laughs> 내가 5분 만에 가면 될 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그리고 집 앞에 버스 정류장 바로 있어요.
네.
근데 여기도 노선이 너무 좋은 게 강남 청량리 잠실 한 번에 가는 버스 노선입니다.
아, 그쵸.
초중고등학교 다 도보권 이용 가능하시고 대형 병원도 다 있으니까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고 바로 건너편에 홈플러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 안내드릴게요.
네.
오늘의 분양가는요, 2억 중후반으로 보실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거.
더 중요한 실입주금!
네.
오늘 의지만 있으면 되는 0원!
와, 전액 대출이야.
전액 대출 가능하시고요.
네.
오늘 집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의정부 꿀매물 소개하는 꿀벌팀장이었습니다.